어. 이제 누가 이제 보시고 이제 누가 들어올지.
내가 내가 이제 딱 딱 들어가는 거야.
먼저 들어오세요.
이제 그 휴대폰으로 이, 이 소리를 죽여놓고
<laughs> 같이 들어오면 되지 이제. 음, 응? 소리 쫙 죽여놓고 이거 할 때는.
이게 방송 나가니까
네. 네.
시작하면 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미숙입니다. 네. 아, 지금 저는 여기는 아, 해운대 광안리 해수욕장 앞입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어, 지금 저녁 식사를 맛있는 회로, 싱싱한 회로 어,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연 마치고, 네, 오늘 에, 방송 마치고 오늘 이렇게 우리 또 함께 오신 일행들과 우리 어, 시소뮤직 선생님과 함께 예, 오늘 저희를 초대해 주신 시소뮤직 선생님과 함께 어, 소주 한 잔 어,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 오늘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어?
소리 줄 소리 소리 줄여.
소리를 최고, 최고. 네. 네. 아, 손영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머나, 제일 먼저 들어와 주셨는데요. 손영익 선생님, 제가 오늘 부산 해운대에 왔습니다. 해운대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지금, 어, 우리 시소뮤직 선생님께서 저희를 오늘 초대해 주셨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면 나오네. 이쪽 요리 좀 내보세요.
그래서 오늘 방송 마치고 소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아, 보이세요? <laughs> 제가 소주도 한잔 한답니다. <laughs> 아, 우리 손영익 선생님 경주에 사신다고 하셨는데, 아, 경주도 가보고 싶네요. 제가 선생님 커피 한 잔 드리, 저, 대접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아, 갚아야, 언젠가는 꼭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아, 네, 언제, 저기 경주로 한번 초대해 주세요, 선생님. 네. 자, 김노가 씨 반갑습니다. 오, 네, 우리, 아, 네, 스승님 공연 잘하시고 저녁 식사 맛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이준티비님 반갑습니다. 어떻게, 예, 뭐, 지금 맛나게, 예, 회에다가 소주 한 잔, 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이준티비님도, 어, 한번 뵐게요. 인천에 계시다고 하니까 김해 갈 때 시송, 아, 한번 뵙고 싶다고요? 그러면 다음에 우리 한번 더 올까요? 이준 선생님 같이 오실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저 아직 술 안 배고파요. 저 아침도 지금 하루 종일 굶었거든요. 어, 근데 소주가 지금 달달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 아, 이영옥 가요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얼굴 너무 가까이 나와서 아이고 이거 좀 주름이 자글자글 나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아, 우리 누가씨 술이 달게 오-, 맞아요. 지금 빈속이라 술이 달게 막 달달하니 오고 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영목 선생님도 네, 고맙습니다. 네, 아우, 곁에 계시면 소주 한 잔 짠 기울이고 싶은데 저희가 맛있는 먹을 와, 와, 와.
자, 안주를 여기 대령했습니다.
여기 뭐 마늘 들어간 거 혹시 아니야?
한 점만 씹어줘.
난 이런 거, 이런 걸 진짜 못 먹거든.
마늘. 마늘 못 잡았어?
이 먹방은, 먹방은
<laughs> 그런 거 못 먹어. 어. 아, 여기 이거 저기 여기 싸주셨어요. 이렇게 싸주셔서 제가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네, 흉보지 마세요. 우리 여러분, 유치님들. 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현주 라이브, 라이브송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 부산 해운대까지 왔습니다. 해운대에서 방송 마치고, 어, 지금 저녁 식사로, 어, 소주 한 잔과 어, 부산에 왔으니까 맛있는 회를 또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회로 저 소주 한 잔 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저희만 먹어서 한 잔 하겠습니다. <laughs> 음,
바로 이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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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아까 거기서 숫자가 더 많.
네, 일단 조금 먹, 한번 먹고요, 제가. <laughs> 음, 네, 술이 없습니다.
자, 한잔 합시다. 오늘 고생, 고, 고생하셨어요. 네, 내가 술 한잔 따라줄게.
네, 아유, 고맙습니다.
라이브 방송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한잔 하시죠.
자, 한잔 짝합시다.
짠. 이, 여긴 미주, 미주당, 저희는 주당.
자, 소주 한잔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네, 소주 한잔 드세요. 우리 유치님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손영익 대표님
아, 네, 어, 장하나님?
반갑습니다.
장하나님 맞으신가요? 정하나님 아니고 장하나님이시죠? 아, 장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 해운대 광안리의 날씨는 최적의 날씨. 어, 날씨도 좋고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좀 덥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너무 좋은 곳이네요. 네. 아, 여러분들도 곁에 계시다면 함께 이렇게, 어, 소주잔을 기울이고 싶은데, 아유, 저희만 먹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같이 먹자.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짠. 짠. 선생님도 자, 그래도 잔이라도 부딪히는 게 우리가 또, 네, 빈잔이라도.
아유, 예.
이것도 못, 한 번에 못 부딪히네. <laughs> <laughs> 아, 네, 오늘 너무 저기 기분도 좋고요. 예. 거기다 이제 오늘 시, 어, 시소미직 선생님 만나서 어, 너무 반가워요. 정말 오늘 그냥, 어, 선생님께 많은 또, 어, 도움도 받고 저희가, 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지금도 배려해 주시고, 어, 부산의 좋은 곳에 또 이렇게 안내해 주셔서 맛있는 저녁을 또 먹고 있습니다. 아, 아키냉쿵님 안녕하세요.
퀸앤콩님 반갑습니다.
어.
시소미직입니다.
<laughs> 네, 만나게 먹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곁에 계시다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데, 아, 우린 위에서, 그쵸? 한번 퀴냉쿵님 제가 전화번호 세냥 오빠한테 받았어요. 전화 드릴게요. 이준 선생님도 전화번호 한번, 어, 어떻게 하면 하, 한번 뵙도록 할게요. 이준 선생님. 그래서 다음에 부산에 한번 같이 오시자고요. 네, 아까 미리 얘기하고 갔으면 같이 오실 수 있었다고 그렇게 제가, 제가 알고 아까 그죠? 어, 문, 시소뮤직 그죠? 방에 들어오셨을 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봤었거든요. 그냥, 어, 그러게 그, 딱히 또 연락 드릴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서 앞으로는, 예, 연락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좀 남겨주시고 <laughs> 그러세요. 네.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근데 그러게 다 뭐야, 지들끼리 맛있게 먹으면서. <laughs>
응?
권사님 드세요. 왜 안 드시고.
위에서 먹는 거하고 이 생선조가 생선조가 다르다. 깨끗하잖아요.
아, 선생님 술이 없네. 네, 선생님 술이 없는데 술 따라 드려야 될 것 같아.
어이구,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이.
네. <laughs> 네, 채팅하시면서 지금 드시고 계세요. 네, 제 채널에 이준티비님, 네, 연락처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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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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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회 올려 먹는 거야.
이, 이준티비가 어디, 인천이라고?
인천에 사신다고요? 네, 네, 네.
음.
음?
콩이.
음, 음,
텔레비에 안 싸우면 안 되나?
음, 호박.
남자들 바다에 물질하고 응.
음.
요즘 봄, 봄도다리, 봄도다리 아주 맛이 최고입니다.
아, 네.
봄도다리 철이라서 해서, 예, 도다리 이 새꼬시가 아주 아주 고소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아, 도다리. 네. 새꼬시. 아, 맞아. 새꼬시. <laughs> 네.
이게 도다리 새꼬시?
네, 네, 네.
예, 도다리. 예.
선생님 한잔 하세요.
또 이거
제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봄 도다리 쑥국이 또
성질이 급해서 또 술잔을 놓고 오래 못
아, 그렇습니다.
유명해요.
<laughs> 그래.
있어요. 감사합니다.
도다리 쑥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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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도 한잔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잔 하세요.
와, 나도 그냥 코가 비틀어졌다고 먹고 싶다.
짠. 한잔 하고 싶다. 이따가, 이따가.
그러니까.
아니, 차 여기다 놔두면 안 되나?
응?
숙소가 어딘지. 그죠?
숙소 여기서 가까우니까 한잔하고 해.
예?
한잔해도 돼. 한잔해.
하시고 차 놓고 가셔 그럼.
어. 한잔해, 여기서. 여기서 해. 지금 한잔해.
이거.
이따 그럼 이 차로 또 마셔요?
응?
이 차로 또 마셔?
내가 알아서 할게.
숙소에서?
옛날에 진짜 한 오 년, 육 년 됐나? 우리 지사장님하고 막 여기 와서 해운대 이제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인가 놀 왔어요.
걸어가면 되잖아요. 우리 걸으면 되지 왜.
아니 대리하면 되잖아.
그래, 어? 아니, 대리, 어, 그치, 대리하면 되지. 선생님. 대리하셔, 대리하셔.
아니, 아니 걸어가도 되잖아.
내가 해줄게.
얼마 안 되는데.
아니, 근데 차를, 아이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준비를 땡기게 만드네.
아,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네. 어, 손영익 선생님 전화번호 주셨어요. 어떡해.
소주잔 하나만.
어우.
잔이 깨졌어.
아, 네. 어, 멋있다. 네네네.
광안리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분이 대전역에서 매일 저녁에 그걸 버스킹을 하세요.
우리 송영익 대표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손영익 선생님이. 야, 거기 또 들리라는 지금 전화번호 알려주시면서 거기 들리라는 거지. 어, 손영익 선생님 멋지신 분이신데 거기도 들리고 싶어요.
우리 퀸앤쿵님 맛있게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생각, 그 생각을 못했어.
예?
대리 생각을 못했어.
내일 새벽에는 해운대에서 같이 뵙겠습니다.
아니 됐어. 여기다 세장 세장 그때.
그래요. 예, 예, 예. 알았어요.
와.
아우, 너무 맛있다.
음.
우리 기, 기준 가수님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 기준 가수님, 그 해운대 옛사랑 주인공 기준 가수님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찾으면 또 안 가시는 거 아니야?
응?
음?
새우 옛사람 찾으면 안 가시는 거
또 떨어졌어요.
우리 손영익 대표님 언제 한번 뵙기를 한번, 어, 희망합니다.
아니야?
원장님 술 지금 마시시는 거예요?
예?
술 드시는 거예요?
예.
입으라고 이거.
음.
지도조차 없는 노래의 주인공 장미숙 가수님.
네, 아우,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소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자, 건배 한번 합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
네, 광수티비 천사봉사단 반갑습니다. 이 채널은 장미숙 노래강사 채널입니다. 지도조차 없는 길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생지도
기준 가수의 우리 기준 가수님 해운대의 옛사랑, 오늘 해운대 옛사랑을 찾아서 부산까지 찾아왔는데 여러분들 해운대 옛사랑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힘내줍니다.
찾아주세요. 그래, 찾아주세요.
퀸앤쿠 언제 한번 부산에서 꼭 한번 뵐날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는 분 연락하세요.
우리 지도조차 없는 길 장미숙 가수 어, 오늘 멋진 공연하고 지도조차 없는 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소주 한잔 하세요, 우치님들. 네, 짠. 네, 감사합니다. 한잔하겠습니다.
아, 우리 김원석 가수님 또 이렇게 들어오셨네.
아우, 어떡해. 우리 김현석 선생님. 아, 초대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 우리 김원석 가수님 형 빨리 빨리 오라고 난리다 지금 우리 장미숙 가수.
오시라고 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네.
아까 오셨는데.
우리 여기서 도다리 새꽃이
어, 아까 모셨어야 되는데.
여기서 광안리에서 지금 한잔하고 있습니다. 아, 김원석 가수님 아까 급한 일이 있어서 갔어.
네.
어디 계시는 분이?
부산에 사시잖아요.
정관
음, 오시는 거 시간이 안 되시죠?
안 되지.
그럼 이따가라도 나오시면 또 저기 저거 하고 이 차라도 약주 안 하세요?
어, 형 이제 집에 갔다고? 어이,
음, 그러셨구나.
아이고, 술도 맛있고 아유 맛있다.
<laughs> 선생님도 약주 하셔야 되는데 사진 찍으시느라고 짠. 뭐야, 같이 부딪힐 땐 같이. 항상 넷이 짠 같이 해야
예, 그래요. 자,
우리 손영익 대표님
돼요. 자,
합을 여야!
언제 한번 꼭 한번 광안리에서 만나서 소주 한잔 기울입시다.
상관없어.
쳐다보잖아. 이런 데 오면 돌아보고.
음. 네. 아, 여러분들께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네, 광안리의 아름다운 풍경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김원섭 선생님, 어떡하죠? 아우, 진작에 모셨어야 되는데 저희끼리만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김원섭 선생님. 지금이라도 나오시면 안 되실까요? <laughs> 네, 소주 한 잔, 네, 맛있게 마...
네.
원장님 괜찮으시면 나오세요.
그냥 술을 먹으면 화끈하게 먹어야 돼.
네, 퀸앤쿵님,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영상 어, 시간 되는 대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리 시켜야지.
파이팅입니다.
아, 이따가?
네, 네, 네. 어, 여러분, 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산 광안리에서 여러분들께 어, 아름다운 어, 일몰과 함께 어, 광안리를 전, 광안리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어, 어쩐다 서, 누님, 셋째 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부산에 음, 시소 뮤직 라이프, 시소 뮤직 라이프 채널에 오늘 어, 제 노래 홍보도 하고 어, 여행 삼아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방송 마치고 식사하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